네, 먼저 읽어볼게요. I live in the sea. I can swim well and I can walk on the sand too. My back is hard and round. I hide my neck in the back when I feel danger. I walk very slowly, but I am faster than the rabbit in Aesop's story. 예, 우리가 몇 번 했던 word game하고 똑같은 거죠? 네, 그런데 이제 저는 word game을 한 10문장으로 공부를 하기 위해서 늘려놓는 경향이 있는데 이제 간단하게 딱 포인트만 잡아서 문제를 잘 내놓은 것 같아요. 네. I live in the sea. 내가 누군지 알아맞혀 보세요. 이런 문장인 거죠. 나는 바다 속에서 삽니다. In이죠. In. In. 바다 속에서. 네. In이 뭐뭐 안에서, 뭐뭐 속에서 라는 뜻이 되는 거고요. 네. In the sea. 그러니까 바다 속에서 헤엄치고 다니는 거죠. 네, 그래서 in the sea가 되고요. I can swim well. Can 할 수 있다죠. 나는 well이 잘이죠. 잘 수영할 수 있습니다. 수영을 잘할 수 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직역을 하면 나는 잘 수영할 수 있다 하고요. 한국식으로 하면은 수영을 잘할 수 있다 이렇게 됩니다. 네. 그래서 수영을 잘하고요. 그리고 and I can walk. 나는 걸을 수 있다. On the sand. 모래, sand가 모래죠. 모래 위에서 on, 모래 속에 파묻고 들어가는 거 아니죠? On the sand. 모래 위에서 걸을 수 있습니다. to가 들어갔어요. 걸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수영도 하고 걷기도 하고 수륙 양면이라는 거죠. 예, 양서류처럼 바다에서도 살고 예, 뭐예요? 모래 위에서도 걸을 수 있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아까 수영을 잘한다 그랬기 때문에 이제 걷는 것도 한다. 그래서 뭐뭐도 한다. 뭐뭐도 역시 too가 되는 거죠. Too는 뭐뭐도 역시란 뜻이고요. 항상 문장 맨 끝에 나오고요. 그리고 앞에 커마를 꼭 찍어줍니다. 예, 이런 것도 눈여겨 잘 보세요. 네, 그래서 나는 모래 위에서 걸을 수도 있습니다가 되는 거죠. 네. My back is hard. 나의 back, back은 원래 뒤죠, 뒤. 여기서 이제 등이란 소리죠, 등. 나의 등은 is hard, 딱딱한, 단단한 이렇게 되죠. 네, 그래서 이제 뭔지 알겠죠? 예, 그래서 hard and round 게다가 둥글기까지 해요. 예, 딱딱하고 그리고 둥굽니다. round, 둥근 이렇게 되고요. I hide my neck. Hide는 숨다도 되지만 여기서는 숨기다죠. 숨다, 숨기다 다 돼요. 나는 나의 neck이 목이죠. 나의 목을 숨깁니다. 어디다가? 등에다가, 등껍질에다가 숨기죠. 등 속으로 숨깁니다. 그러니까는 목을 쏙 집어넣는 거죠. 등 속으로. 네.
When I feel danger. 내가 danger, 위험이죠. 위험을 느낄 때에는 해서 예, when이 뭐예요? When이 뭐뭐 할 때에 라는 접속사가 됩니다. 예, 그래서 이 문장이 길어진 이유는 when절이 와서 그렇죠. 원래 문장은 when 앞에서 끊기죠. 나는 나의 목을 등 속에다가 숨깁니다. 한 문장이에요. 근데 when절이 들어가서 예, when이 들어가서 더 길어졌을 뿐이에요. 예, 그래서 when이 뭐뭐 할 때, 앞에 거 할 때예요? 뒤에 거 할 때예요? 뒤에 거 할 때죠. 예, 그래서 내가 위험을 느낄 때에는 등 속에다가, 등 안에다가 나의 목을 숨깁니다. 이렇게 되죠. 목을 쏙 집어넣는다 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문장이 두 개인데 연결하는 거예요. When이. When이 없으면 두 문장이에요. 나는 목을 숨긴다. 나는 위험을 느낀다. When이 들어가서 부드럽게 연결해줘요. 나는 위험을 느낄 때에 숨긴다. 이렇게 돼서 두 문장을 연결한다 그래서 접속사라는 표현을 써요. 네, 접속사. 그래서 뭐뭐 할 때, when이 뭐 접속사일 때는 두 문장을 연결할 때는 뜻이 뭐뭐 할 때, 뒤에 거 할 때에 라는 뜻이 되는 거죠. I walk very slowly. 나는 매우 slowly, 천천히 걸어가요. 예, 느리죠? 예, 매우 천천히 걷습니다. But, 그렇지만이죠. But I am faster than, 나는 fast가 빠른이죠. er이 붙으면 비교급이에요. 더 빠른 거예요. 그래서 er 세모, than 세모로 칩니다. Than은 뭐뭐보다, 앞에 거보다예요, 뒤에 거보다예요? 영어는 거의 항상 뒤에 거예요. 그래서 뒤에 거보다, 토끼보다 이렇게 되죠. 토끼보다 빠르다가 아니라 더 빠르다 이렇게 되죠. 아, 한국말로는요, 뭐뭐보다 빠르다란 말을 더 많이 써요. 뭐뭐보다 더 빠르다 잘 안 써요. 더자를 좀 생략하고 쓰는 경향이 많아요. 예, 내가 너보다 뭐 더 빠르다 아니고 내가 너보다 빨라 그냥 이렇게 말이 되죠. 예, 그래서 더를 많이 빼놓고 쓰는 경향이 있는데 얘네는 꼭 er을 붙여줘야 돼요. 그러니까 fast than이라는 말은 없다는 거예요. Than이 있으면 무조건 앞에 비교급이 나와야 된다. Than이 있는데 앞에 원급 fast가 나오면 틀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er하고 than을 항상 나올 때마다 세모 치면서 짝꿍을 꼭 잘 맞았나 봐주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토끼보다 그냥 빠르다가 아니라 더 빠르다 해서 비교급이 잘 나와 있고요. In Aesop's story, 이솝 우화 있죠? 그래서 그 이솝이라는 사람 이름이에요. 이솝이. 그래서 뭐예요? A는 대문자로 썼다. 사람 이름이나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고유 명사는 대문자로 쓴다. 그래서 Aesop's story가 되죠. 그래서 이솝의 이야기, 이제 한국말로는 우화라고 얘기하는데 이솝의 이야기 안에서 이 이야기 속에서 토끼보다 나는 더 빠르다가 되는 거죠. 이 문장도 길어진 이유가요. 길면 이제 초급에서 이제 길면은 이제 좀 어렵다고 생각하세요. 근데 어려운 게 아니라 그냥 길 뿐이에요. 두 문장을 연결해 놓은 것 뿐이에요. 그래서 원래 한 문장은 어디까지예요? I walk very slowly까지가 한 문장이죠. 예, 그리고 그 다음 이제 I부터가 또 한 문장이에요. 두 문장을 but이 연결했죠. 예, 그래서 여기서 이 but도 두 문장을 연결하는 접속사라는 말을 씁니다. 그래서 접속사를 써서 자꾸 문장을 연결해서 길어진 것 뿐이지 길다고 어려운 문장이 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슬슬슬 실력을 높여가야 되기 때문에 예, 슬슬 접속사를 사용해서 조금씩 조금씩 긴 문장도 자꾸 연습을 해봐라 라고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예, 그래서 but이 들어가서 길게 됐지만 결국은 한 문장, 내가 아는 문장 한 문장과 또 내가 아는 문장을 한 문장 합해서 but이 연결하고 접속사가 연결해줘서 길어질 뿐이다 라는 거죠. 거꾸로 얘기하면 내가 아무리 실력이 없어도 아무리 초급 실력이라도 내가 잘하는 것처럼 보이려면 and, but, when 이런 걸 넣어가지고 계속 길게 얘기하면 돼요. 예, 뭐, 네, 뭐 그렇게 할 리는 없겠지만, 예, 어쨌든, 예, 그래서 이제 문장이 이렇게 거의 세 줄을, 예, 두 줄 넘게 차지하죠. 그래서 이렇게 길어져도 결국은 별로 어렵지 않은 문장 두 문장을 연결했을 뿐이다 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비교급 er than 이것도 잘 봐두시고요. 네, 그러면 읽으면서 마무리할게요. I live in the sea. I can swim well and I can walk on the sand too. My back is hard and round. I hide my neck in the back when I feel danger. I walk very slowly, but I'm faster than the rabbit in Aesop's story. I live in the sea. I can swim well, and I can walk on the sand too. My back is hard and round. I hide my neck in the back when I feel danger. I walk very slowly, but I'm faster than the rabbit in Aesop's story. 한 가지 잠깐 살펴보면요. Can 있죠, can. 할 수 있다가 can이고 할 수 없다가 cannot의 줄임말 can't가 되는데요. 보통 이제 할 수 있다는 별로 그렇게 강조를 안 해요. 그래서 I can walk 하고 can을 일부러 에 발음을 잘 세게 해주지 않아요. 그래서 에 발음이 세게 들린다 그러면 거의 can't예요. 그러니까 원어민들이 발음할 때 can't까지 t를 발음 잘 안 들려요. 그래서 can't 이렇게 해주면은 명확하게 쉬운데 절대 안 그러고 can하고 잘 좀 can이 좀 잘 들린다 하면은 못한다는 뜻이 돼버려요. 그래서 할 수 있다는 오히려 좀 약하게 들려요. 그래서 I can walk 하지 않고 I can walk 이런 식으로 I can walk 하고 그냥 쓱 지나가요. 그래서 can을 일부러 I can walk, can을 애써서 도드라지게 발음해 줄 필요가 없다. 그래서 그냥 빨리 지나가면서 숨기듯이 지나간다. 그게 바로 할 수 있다고 할 수 없다 할 때 얘는 can 하고 들립니다. 네, 그래서 I can walk 할 필요 없고 I can walk 하고 빨리 지나갑니다. I can walk. Can보다 can으로 많이 약화돼요. Can. 예, 그래서 예, 그런 거 주의하면서 다시 읽어볼게요. I live in the sea. I can swim well and I can walk on the sand too. My back is hard and round. I hide my back in the back. I hide my neck in the back when I feel danger. I walk very slowly, but I'm faster than the rabbit in Aesop's story. 이제 문장 끊지 않고 한 문장 계속 읽어볼게요. I live in the sea. I can swim well and I can walk on the sand too. My back is hard and round. I hide my neck in the back when I feel danger. I walk very slowly, but I'm faster than the rabbit in Aesop's story. I live in the sea. I can swim well and I can walk on the sand too. My back is hard and round. I hide my neck in the back when I feel danger. I walk very slowly, but I'm faster than the rabbit in Aesop's story. 한 번 더 읽어요. I live in the sea. I can swim well and I can walk on the sand too. My back is hard and round. I hide my neck in the back when I feel danger. I walk very slowly, but I'm faster than the rabbit in Aesop's story. 네. 이거는 한국말도 없이 줄줄 하셔야 되지만 한국말 보고 연습하시는 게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 네, 해볼게요. I live in the sea. I can swim well and I can walk on the sand too. My back is hard and round. I hide my neck in the back when I feel danger.
I walk very slowly, but I'm faster than the rabbit in Aesop's story. 한 번 더 할게요. I live in the sea. I can swim well and I can walk on the sand too. My back is hard and round. I hide my neck in the back when I feel danger. I walk very slowly, but I'm faster than the rabbit in Aesop's story. 한국말 보면서 직접 만들어 보시는 거예요. 바다에 산다. I live in the sea. 수영, 모래 위 걷기. I can swim well and I can walk on the sand too. 등이 딱딱하고 둥글다. My back is hard and round. 위험 시에. I hide my neck in the back when I feel danger. 느리지만 이솝 우화에서. I walk very slowly, but I'm faster than the rabbit in Aesop's story. 한 번 더 해요. 바다에 산다. I live in the sea. 수영, 모래 위 걷기. I can swim well and I can walk on the sand too. 등이 딱딱하고 둥글다. My back is hard and round. 위험 시에. I hide my neck in the back when I feel danger. 느리지만 이솝 우화.
I walk very slowly, but I'm faster than the rabbit in Aesop's story. 네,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도 화이팅입니다.